레쿠쟈? 미쳤다, 미쳤다. 와, 너무 멋있어. 어? 드래곤 타입? 드래곤 타입 다시 나오는구나. 대박. 와. 와, 드디어 드래곤 타입의 귀환? 게다가 레쿠쟈 VMAX랑 두랄루돈 VMAX까지. 아, 이제 시대의 흐름은 드래곤 타입입니다, 여러분. 그럼 저도 이 시대의 흐름에 뒤처지지 않도록 드래곤 타입 마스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여기 보니까 드래곤 포켓몬 V 겟 챌린지? 이 안에는 promo 카드 한 팩이 들어있는데 그 안에서 다섯 개의 카드 중 랜덤 한 장이 나온대요. 파비꼬리, 포코북스, 할비롱, 레쿠쟈 V, 그리고 두랄루돈 V까지! 아, 여기서 나오는 카드들로 최강의 드래곤 타입 덱을 짜야겠어요. 그리고 저는 최고의 드래곤 타입 마스터가 될 겁니다! 하하하하하하.